소장님이 말씀하시는 건 이제 좀 우리말로 고급 화교. 또 다른 화교가 있거든요. 뭔가 하면 최하층민도 있었어요. 그건 뭔가 미국 사람들이 한 짓이에요.
음,
미국은 원래 동쪽에만 사람이 살았어요.
네.
서쪽에는 사람이 안 살고 1848년에 서쪽 저 끝에서 일하는 석탄 캐던 노동자가 확 죽어붙가고 냇물가에서 아이고 고향 그립으라고 세수하다 보니까 뭐가 번쩍번쩍하네. 사금을 캐온 거예요. 저 서쪽 끝에 간 사람이 갑자기 양복 딱 빼입고 씨가 딱 물고 돌아왔단 말이에요.
네.
내가 그거 가서 금주해 왔다.
음,
그때부터 사람들이 전부 다 이제 금주를 하면 어디로 갑니까?
달려드는 거죠.
서쪽으로 가야 돼요. 서쪽 끝으로.
음,
옛날에는 못 가던 데를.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역마차가 나오고 클린트 이스트우드가 총 들고 나오고 서부시대가 나오는 거예요. 그럼 국가는 하나예요. 갑자기 동쪽에만 사람이 살다가 서쪽에 신경을 쓴다. 그러면은 요거를 국가가 서쪽을 살리는 방법은 철도를 놔버리면 돼요.
음,
철도 좀 놔라 하니까 미쳤냐? 난 금주로 갈래. 네가 놔라. 아니 철도 좀, 야 나는 금주로 가야 돼. 안 돼. 바빠. 그럼 노예를 쓰자. 노예 해방해버렸거든요.
음,
그러니까 마지막 남은 방법은 제2차 노예. 아시아권으로 오는 거예요.
음,
중국이 굉장히 힘들었을 때, 제일 이제 나라가 없을 때, 그야말로 우리 그 시절.
네.
청나라가 탈탈 열강한테
그렇지.
음,
털리고 있을 때.
그럴 때 딱 들어오는 거예요.
네.
그러면 국민들은 나라 이름이 없어요. 청나라도 아니야, 이게. 어디서 왔습니까? 누구 나라 이름이니까 당산요. 화려했던 당나라 시절 있죠.
음,
그러나 당산, 지명 당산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금산. 왜 금산이에요? 우리 가면 금주일 수 있다.
금 줄 수 있다고.
니 금주로 갈래?
꼬셔서.
금주로 갈래?
네.
아,
그게 엄밀히 말하면 2차 노예예요. 그 사람들이 철도를 놓았거든요.
음,
미국의 동서횡단 철도를. 그게 뭔가 하면 하청 화교의 시초가 돼버린 거예요.
음,
그래서 지금도 미국 가면 차이나타운을 당인가라 그러잖아요. 당런지에. 당나라 사람들의 거리.
탕란지, 당나라 사람들,
아,
그때 당산이라고 불릴 때 왔거든요.
그 당시 이제 그 청나라 시절에는 어느 정도냐면 청나라가 팔 수 있는 게 없었어요.
음,
자국 내에서 생산되는 게 없을 정도로 떨어져 버리니까 처음에 이제 조세권까지도 팔다가 이게 더
네.
음,
없으니까 뭐랬냐면 주민들을 납치해갖고 노예로 팔아먹었단 말이에요.
사람, 사람 팔아. 아이고,
음,
그래서 그런 사람들이 하와이나 말씀하신 서부 개발을 하는 데 가서 쓰여졌고 그 사람들이 살아남아서 만든 게 마찬가지로 그런 그 차이나타운을 만들어냈는데 중국 사람이 있는 어디에나 이른바 객가인이라고 불리는
예.
객가,
화교의 머리들이 가가지고 그걸 조직화를 시킨 거예요. 우두머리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음,
그 우두머리의 지배 철학들이 일종의 중국인의 지금 민족성을 대변하고 있는 거랑 마찬가지라는 거죠.
방금 아주 중요한 이야기 하셨어요. 그 포인트 사실은 그 어떤 사람이 가서 그걸 우두머리 대고 안 그러면 거기서 흩어질 수가 있었거든요.
네.
완전히 그야말로 그 노예 시장을 전전하던 어떤 그런 민족으로 전락할 수도 있었는데 그걸 갖다가 모은 거 상당히 많은 활약을 했죠.
음,
문제는 이런 그 화교인의 철학이 가장 잘 구현되고 있는 체제 중에 하나가 중국의 지도자를 뽑는 체계라는 거예요.
아, 그 공산당 체계에서 이제 조금 한 단계
그렇지.
네.
한 단계씩 밑에서부터 올라가는 거죠.
지금 공산당의 최고 지도자가 되려면 한 8천만 명 되는 평당원부터 시작해갖고 지역에 내려가서 하방이라 그래갖고 시골 나랑 전혀 상관없는 데야.
계속 최고를. 맞아요.
네.
시골 면사무소에 가갖고 거기에 일반 공무원부터 시작을 해서 최소 20년 이상 경력을 쌓아가지고 그
네. 어,
음,
실적으로 나중에 상무위원이 되고 중앙위원이 되고 오르고 오르고 올라서 최종 7명 정도의 중앙 상무 전인대 의원이 돼서 그 안에서 투표를 통해 가지고 당서기는 누구, 총리는 누구 이렇게 나눠지는 구조를 이미 20년 전에 등소평이가 채용을 했단 말이에요.
최고. 음.
근데 그 등소평이 채용을 했을 때 가장 등소평의 개혁, 개방을 도왔던 사람이 이른바 중림이라고 불리는 화교 조직이었어요.
음,
그 화교 조직의 돈을 받아들여가지고 중국이 개혁 개방을 한 거예요. 흔히 우리가 생각할 때는 막 외국에 있는 미국 사람이 또는 영국 사람이 막 돈을 밀어 넣어줘갖고 중국이 지금의 경제 발전을 이룬 것 같지만 걔들이 현금을 왜 넣어 불안한데 그 안에 들어갔던 모든 투자 자금들은 전부 중국 화교의 돈이었다는 거죠.
음,
그 화교들이 그 돈을 제시하면서 내놓으면서 요구했던 유일한 거 하나, 그게 화교의 정치 철학이었던 거예요. 지도자 철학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은 중국의 뭐 민족성 이런 건 아까 얘기한 대로 이익이 되면 뭐든지 할 수 있다.
음. 뭐든지 한다. 네.
누구하고도 손잡을 수 있다라는 게 첫 번째 그 기존의 철학인 거고, 정치를 하는 사람들의 기존의 철학은 어떠한 형태도 국민을 굶기지 않는다는 거예요. 왜? 중국은 인구의 10% 이상이 굶으면 무조건 정변이 일어나요.
반란 일어나. <laughs> 배고프면.
그러니까 뭘 잘 먹여야 돼.
네.
예.
아, 일단 먹는 게 중요하죠.
예. 그래서 먹여만 놓으면 왕이 누구든 장군이 누구든 현령이 누구든 관심 안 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중국의 공자님부터 말씀하신 게 백성은 물이고 물은 배를 띄우기도 하고 엎기도 한다. 그러니까 백성을 잘 다스려야 된다는 철학들이 지금까지 내려와 있는 철학의 기본이 된 거고 그 철학을 중심으로 해서 이득을 위해서 뭐든 할 수 있는 국가.
음,
이득이 되는 조직과는 손잡을 수 있고 이득이 안 되는 조직은 과감하게 털어내는 결단력. 그리고 가장 능력이 있는 인재를 통해 가지고 미래를 계속해서 발전시켜 나갈 수 있는 그 승계 체제를 만들어낸 게 지금 오늘날의 강대국 중국이 된 거고 중국의 민족성을 이해할 수 있는 방법이 됐다는 거죠.
네.
그래서 이제 중국은 그 공산주의 체제라고 하는 전대미문의 정치 체계를 들여왔다가 모택동이 한 10년, 20년 동안의 정치 실험에서 실패를 했어요.
네.
일단 경제적으로 쫄망하고 나니까 뭐 이론은 의미가 없는 거야, 정치 이론은.
그렇죠. 경제를 갖다가 그 등시 할아버지가 그죠. 바로 바꿨잖아요.
그 등씨 할아버지가 이제 흰 고양이, 검은 고양이 다 상관없어.
흑묘백묘. 다 잡아라.
뭐든지 다 봐.
쥐만 잘 잡으면 되지.
하여튼 그런 위주로 나가서 그 경제 개발을 시켰는데 그 경제 개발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서구의 자본이나 기술이 시킨 게 아니라는 거죠. 한때 중국의 역사의 변방으로 밀려났던 외지에 나가 있던 자본들이 다시 중국에 순환돼서 돌아와서 지금의 중국의 경제 부흥을 일으킨 거란 말이죠.
음,
그래서 키신저가 중국하고 처음에 그 핑퐁 외교를 통해서 무역 교역을 열었을 때 지금의 중국의 자본력과 기술이라 그러면 30년이 지나도 바나나 잎으로 만든 모자 말고는 수출할 게 없을 거다, 중국은.
<laughs> 그때 참 그렇게 했죠.
대놓고 공언했어요.
우리 빵언니 세대는 잘 모를게요. 우리 어릴 때 경제개발 5개년계 그때 한국 정말 많이 변했거든요.
네.
쥐 잡아가지고 쥐 털 뽑아가지고 밍크 코트 만들어 팔고 하던 그런 시절이었는데 학교에서 쥐 몇 마리 잡아라.
그런 시절이 있었어요?
그랬어요. 진짜로.
거 있었다.
쥐를 잡아서 쥐 가죽을 가지고 벗겨갖고 그걸로 밍크 코트 만들었어요. 그래갖고 수출했어요.
그 당시 우리나라의 최고의 인기 수출품이 가발이었는데
네.
머리카락.
그게 인모 가발이었기 때문에 최고의 수출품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laughs> 그 머리 쪽진 아줌마들 머리를 잘라가지고 그걸 못 타서
아,
그걸로 수출했어요.
가발을 만든 거야.
정말요?
그래가지고 수출하고 진짜 경제 신화를 창출했어요.
인모가발.
그때 10년의 변화를 중국이 6개월에 하는 거예요.
오,
옛날에 중국 처음에 90년대에 갔을 때 제가 그냥 잠바 허름한 걸 입고 왔는데 역에 내리면은 기차역에 딱 내렸잖아요.
네.
그 사람들 기차역 그 광장에 가본 사람 알 거예요. 막 노숙자들도 아니고 이제 기차 타려고 전부 다 그 보따리 하나 메고 전부 길바닥에 드러누워 있죠.
음,
제가 쑥 끌었는데 쳐다봐요. 쫙 여러 한 수백 명의 사람이 눈 시선이 동시에 이렇게 집중되는 느낌 아세요?
네.
쫙 오면서 저 사람 희한하게 입었네. 외국인 같다 이러고 그때 그 눈 따갔던 시절 지금 가면요. 제가 제일 꾸지리하게 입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똑같이.
예, 지금 거의 거지입니다. 거지. 가면은
선생님은 변한 게 없는데.
그만큼 중국이 변했어요.
<laughs>
그래서 똑같습니다. 그런 중국의 변화를 갖다가 사람들이 그 옛날에 바나나 모자나 만들겠지. 저조차도 아, 이만큼은 어려울 것이다. 한 100가지는 해낼까 했는데 뭐 1500을 해버리니까. 그 중국에서 부자라고 하는 거는 뭔가 하면 롤스로이스 한 5대에 시장 갈 때 벤츠 이 하나 안 타고 하는 그런 사람들을 부자라고 합니다. 변기는 황금동으로 만들어 놓은 거. 그런 부자가 중국에 몇 명이냐? 15억 인구 중에 얼마 안 돼요. 5천만 밖에 안 돼요.
우리나라 인구.
우리나라 인구, 우리나라 인구.
네.
그런 사람들이 말하는 그 부자와 한국에서 말하는 부자가 다르거든요. 제가 90, 그거 한번 보여드려요. 90, 제가 5년도인가 동방명주로 올라갔는데 아무것도 없고 전부 다 흙바닥입니다.
네. 음, 음,
건물 한 개도 없습니다.
아,
동방명주 하나 달랑 서 있습니다. 그야말로
허허벌판
허벌판에.
허허벌판이죠.
곳에서,
네.
허허벌판에다 왜 탑을 하나 세워놨을까 했는데 지금 가보면 그 탑이 잘 안 보일 정도로
허허벌판에서.
그러니까요.
정말 그때 그 사진 보고 놀래요. 그리고 한국에 우리가 생각하는 변화보다 훨씬 빠른 변화를 중국이 하고 있단 말입니다.
음,
그럼 첫 번째 해야 될 거, 그 변화를 감지해야 되는 거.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뭔가 하면 변화가 너무 빠르니까 변화를 못 따라하는 중국 내에도 있어요.
음, 네.
음,
상하이에 한번 학교를 방문했는데 고등학교. 그 고등학교가 월사금이 한 달에 200씩 들어가는데 거기서 집차 타고 예 아주 시커먼 옛날 집차 타고 1시간 내륙으로 쭉 들어갔는데 거기는 보니까 전교생이 10명인데 교실 하나에 산 3개 넘어서 학교로 오더라고요.
음,
그래서 가는데 학교도 마치고 집에 왔는데 가방에 있어. 전부 보따리지. 다 들어갔다가 저 넘어가는데 한 명이 우리말 슬리퍼를 신고 가는 거예요.
네.
야, 한 명이 슬리퍼 신고 가더라. 그게 뭐가 놀랄 일이라고 그럴 수도 있지. 나머지 다 맨발이에요. 그게 중국의 현실이거든요.
음,
그만큼 아까 포인트는 그네. 우리 소장님이 양을 말하면 나는 음을 말하고 그렇게 중국이 변화가 빠른 양도 있지만 그걸 못 따라 음이 있거든요.
네. 어두우면은,
그거 중국 사실은 중국에서도 골치예요. 골치 문제인데 그걸 갖다가 우리는 알고 들어가야 음양을 동시에 볼 수 있습니다.
음,
중국이 동서 문제를 해결하면 동쪽이 사람 살고 부자들이고 서쪽이 좀 그렇거든요.
네. 네.
그런 문제를 해결한다면 중국은 아마 지금보다 몇 배 더 강국이 될 거예요.
자,
옛날에 미국하고 똑같잖아요. 미국이 동쪽에 사람을 살다가 서부 개척하듯이.
그렇죠.
음,
그럼 지금 동쪽에 보세요. 그럼 중국의 4대 시가 뭘까요? <laughs> 베이징, 상하이, 티엔진 전부 동쪽에 있죠.
네.
하나는 딱 서쪽에 뒀어요. 총칭.
음,
충칭.
왠가하면 쓰촨 쪽으로 연결할 수 있도록.
네.
그런데 문제는 따시베이, 대서북. 이게 문제란 말이에요. 그쪽을 개발한다면 중국이 미국처럼 더한 강국이 될 텐데.
음,
그래서 외국 자본들이 따시배 개박을 하고 싶으면 너 마음대로 해라, 도와줄게 하잖아요. 그게 중국이 마지막 해결한다면은 우리말 빈부격차가 없어지니까 그 없어지는 순간에 중국은 이제 명실상부한 세계 초대강국이 됩니다.
네. 원탑이 되는군요.
그렇죠.
이제 뭐 결론을 좀 내려야 할 것 같습니다만,
우리 민족성 이야기하다 좀 많이 샜죠, 그죠?
네.
화교 얘기하다 여기까지 온 것 같아요.
그 결국은 아니 그게
화교하다.
<laughs>
이제 민족성인 거예요.
네.
왜냐하면 중국의 민족성을 뭐 하나의 명제로 내보내는 거는
네.
그쵸.
석학도 못할 일이지만 지금의 중국을 이루어온 근본 사상이 무엇이냐. 이 객가인의 그 화교의 사상 그리고 상단의 사상이 이걸 끌어왔다고 감히 저는 주장을 하는 거고요.
음,
그래서 중국은 아직도 100년이라는 세월이 한꺼번에 공존하고 있어요. 1910년대와 2010년대가 공존하고 있는 국가가 중국이거든.
음,
멋진 말입니다. 예, 사실이에요.
근데 앞서가고 있는 데 따라서 속도가 뒤처져 가는 거는 있지만 저들이 이 뒤에 뒤처져 있는 사람들을 버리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들의 철학상으로.
음,
왜? 우리는 가족이니까, 집단이니까.
네.
하나로 가는 거지.
그러니까 중국이라고 하는 거대한 국가가 자, 너희들이 국가의 이득과 우리의 이득과 같이 하겠다는 의지를 보여주면 반드시 너희들을 책임지고 해결할게 라고 하는 정책을 써왔고 그 정책을 실천해왔기 때문에 지금 중국의 국민들이 그걸 믿고 따라가는 행보를 해나가다 보면 중국 전체가 그 100년의 시차를 극복하고 빈부의 격차를 극복하고 개발의 격차를 극복할 수 있을 것이고 그때는 중국의 또 하나의 새로운 부흥이 시작될 수 있는 여지가 그때 다시 시작이다.
음,
이게 언제냐면 중국이 건국 100년을 얘기할 수 있는 2049년이라는 거죠.
네.
그때 중국이 새로운 국가로서 세계 명실상부한 세계 1위의 국가로 우뚝 서겠다는 목표를 갖고 지금의 중국은 하나된 어떤 그 민족성 내지는 통치 철학 안에서 발전하고 있는 과정이다.
음.
우리는 그거를 잘 지켜봐야 된다라는 얘기로 오늘 얘기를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